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김지환입니다. 오늘 주제는 AI 진단 시장에서 한참 앞서 나가는 루닛, 이런 주제로 준비해 왔습니다. 한마디로, 한 단어로 정의를 하자라면 의료 AI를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최근에 이제 의료 AI 같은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굉장히 떠오르는 기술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닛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표 선수 이렇게 해도 손색이 없고요. 세계적으로도 기술력만 놓고 보면 좀 손에 꼽히는 그런 기업으로 평가 지금 받고 있고요. 루닛만의 특징이라면 다른 의료 AI 기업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기술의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기술을 고도화하는 쪽으로 이제 연구개발 인력을 투입을 한다라면, 루닛 같은 경우에는 좀 질환 중심으로 인공지능을 좀 개발하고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코스닥 기업이고 작년에 상장했거든요. 그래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해외에서 굉장히 많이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해외 투자자 비율이 한 25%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안팎으로 굉장히 좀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좀 단순한 형태였어요. 우리 몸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좀 3차원 형태잖아요. 근데 이제 엑스레이 같은 걸 딱 찍게 되면 평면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2차원 평면으로 나오다 보니까 의사들이 그런 어떤 영상이나 이미지를 판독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왜냐면 우리 몸은 입체인데 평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병변, 소위 말해서 이제 암세포가 있다든가 종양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초기에는 좀 잘 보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사실 우리 엑스레이 같은 거 의사들은 좀 보지만 우리 병원 가서 보면 흑백에 사실 잘 보이지도 않잖아요. 뼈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의료 AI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이제 그런 어떤 영상이나 이미지를 머신러닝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학습을 많이 해서 의사가 보지 못하는 유방암이나 폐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의사보다는 좀 미리 발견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시스템이 개발이 됐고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병이라는 게 암도 초기에 발견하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 나중에 수술이나 치료를 받았을 때 예후가 좋잖아요. 그래서 환자 생존율이나 생존 기간 이런 거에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쪽 기술이 굉장히 각광을 받으면서 시장이 많이 커졌고요. 루닛도 처음에는 이런 기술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제 의료 AI 기업들이 특히 이제 영상이나 이미지 쪽에 하는 기업들 보게 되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빅데이터를 통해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환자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많이 이제 머신러닝을 통해서 판독하는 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 컨셉을 잘 벗어나지를 못하는데, 루닛 같은 경우에는 좀 진단 시장은 당연한 거고, 좀 질환을 예측하는, 그러니까 영상과 이미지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향후에 이런 질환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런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환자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맞춤형 치료를 해야 됩니다 라는 쪽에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거기서 지금 상당히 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결이 좀 다르고 또 많이 좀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globally 지금 최근에 뭐 항암제 시장의 어떤 주요 트렌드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뭐 키트루다나 옵디보나 티센트릭 같은 면역 항암제가 지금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이들 치료제 같은 경우에 이제 매출만 해도 수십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약들이 잘 발현이 되지 않는, 잘 듣지 않는, 약발이 잘 듣지 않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이들 환자들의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TGF 베타라는 그 단백질이 발현되는 환자예요. 그게 고발현되는 환자한테는 면역 항암제 약발이 잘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TGF 베타가 뭐냐면 이제 결국에는 암세포 성장을 촉진을 하고 좀 면역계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단백질인 거거든요. 다국적 제약사 입장에서는 면역항암제의 매출액을 늘리고 좀 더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TGF 베타 저해제를 개발하는 게 관건인 거죠. 그래서 이 약을 지금 굉장히 많이 개발을 하고 있어요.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일라이 릴리라든가 머크라든가 GSK라든가 노바티스, 뭐 이름만 되면 다 아는 그런 기업들이잖아요. 이런 기업들이 이제 TGF 베타 저해제를 개발을 하고 있고, 이 약이 개발이 되면 나중에 이제 TGF 베타 고발현군에게는 면역 항암제에 더해서 이 약을 같이 넣어서 면역 항암제 효능을 최대한 끌어올려 보겠다. 약발이 듣는 환자군을 더 늘려 보겠다. 이런 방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약은 개발 중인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지금 루닛은 벌써 TGF 베타 고발현군을 예측하는 그런 시스템을 미리 개발을 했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약 개발도 되기 전에 시스템을 먼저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원래 순서는 이거예요. 면역 항암제를 넣었는데 약발이 잘 들으면 괜찮은 건데, 약발이 안 듣는 환자들은 결국엔 TGF 베타가 작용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 환자들한테는 병용 투여를 하는 순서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루닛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미리 이 사람은 TGF 베타 고발현군 환자일 가능성이 높으니 뭐 그런 단계 1단계 거치지 말고 처음부터 병용 투여로 가세요라고 이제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시장보다 좀 앞서서 이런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면역 항암제를 투여하기 전에는 TGF 베타가 많이 나올지 적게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을 먼저 넣어보고 환자의 어떤 반응이나 그 약 효능이 드는 걸 보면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루닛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걸 미리 선별해서 병용 투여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면역 항암제 저항성이 높은 환자를 인공지능으로 먼저 선별해서 맞춤형 항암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개발을 한 거고요. 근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면역 항암제 투여하기 전에는 TGF 베타가 많이 나올지 적게 나올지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루닛에서 연구한 게 뭐냐면, 어떤 환자들이 TGF 베타가 많이 발현이 될까를 쭉 이제 데이터를 갖다 놓고 좀 살펴보니까 섬유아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의 밀도가 높았던 환자한테 일괄적으로 TGF 베타가 고발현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TGF 베타가 미리 이제 발현되기도 전에 이 사람이 많이 나올지 적게 나올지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섬유아 아세포라는 게 이제 우리 세포에서 이제 뭐 콜라겐 같은 거 만들어내는 그런 세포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거의 상관관계를 밝혀낸 거죠. 그래서 루닛이 이제 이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한 7,000개 정도, 정확하게 6,945개의 암 유전체 데이터를 좀 가지고 또 2,023명의 환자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상관관계를 분석했는데, 아, 섬유화 세포 밀도가 높으면 나중에는 TGF 베타가 많이 나오니까, 아, 그러면 면역항암제를 투여할 때 이것만 투여해서는 효과가 없고 나중에 TGF 베타 저해제가 개발됐을 때 같이 병용 투여하는 방향으로 가면 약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구나. 그런 이제 처방 시장에 어떻게 보면 이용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런 상관관계 분석과 빅데이터 분석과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만들어낸 거죠. 이제 의사가 이제 어떤 환자 영상이나 이미지를 찍어가지고 클라우드 시스템, SaaS라 그럽니다. 거기다가 이제 판독을 요청을 하게 되면 TGF 베타 고발현군을 예측을 해서 아, 이 환자는 병용 투여로 가십시오라고 이제 권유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럼 의사는 이제 그걸 참고해서 이제 처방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그 건 by 건이든 아니면 이제 의료기관과의 어떤 뭐 수의 계약이든 뭐 1년 턴키로 계약하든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준비를 해놨다는 거죠. 근데 시스템만 보면 어떻게 보면 다 좀 단순한 거잖아요. 아, 섬유화 세포의 밀도가 높은 환자를 시스템이 먼저 발견을 하는 거고, 근데 그걸 이제 의사보단 잘 보겠죠. 그런 방식으로 이제 보고 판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처방 시장에 또 진단 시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질환 중심의 이제 AI를 개발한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루닛이 이제 미국 시카고에서 열린 임상종양학회에서 이런 연구 발표를 16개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건 그 중에 한 개인 거예요. <laughs> 이 16개를 지금 다 설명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직장암이든 뭐 두경부암이든 다양한 연구 발표를 이번에 또 했었고요. 뭐 이런 거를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십수개를 지금 뭐 개발 중이거나 개발 완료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AI라는 게 이제 개발이 완료됐다고 하더라도 이제 계속 뭐 임상 데이터나 환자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그걸 가지고 이제 또 고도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시스템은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닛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이게 맞춤형 처방, 뭐 이쪽 처방 쪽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항암 신약 개발에 있어가지고도 좀 동반 진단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의 어떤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좀 크게 쌓여가고 있고, 작년에 이 회사 말에 이제 제가 회사 방문했었는데 그때 시가총액이 한 1,500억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1조 5천억이에요. 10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의 미래 가치, 시장 가치는 굉장히 지금 높게 평가가 받고 있고, 현재는 지금 이제 진단 쪽에서만 매출이 나오고 있고, 이런 어떤 질환을 예측하는 거는 매출이 좀 본격화 되려면 한 2025년 정도 지나야 될 것 같아요. 뭐 아직 약이 아까 개발이 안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런 어떤 미래 가치를 감안한다라면 이 주식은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루닛에 대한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팜이데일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